요즘 질병에 대한 걱정으로 불안에 떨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계속되는 집안의 생활에 대해 여러 가지 걱정이 가득하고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지는 않는지요? 제목은 심리치료사가 전하는 전염병에 대해 불안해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조언이라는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글 속에서 시니어 라이프의 중요한 5가지를 소개하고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에 주는 시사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 알람 설정으로 최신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콘텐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Kelsey borresen이라는 사람이 Huffpost Life를 통해서 여러 심리치료사들이 불안에 떠는 사람들에게 주는 조언을 취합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된 7가지 조언 중 저는 5가지를 중심으로 새롭게 주어질 시니어 라이프스타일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언은 동료, 친구 및 가족과 연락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으라는 겁니다. 니콜 오 프리즈 씨는 지난밤 우리 가족은 Zoom을 통해 13개 주를 연결했으며 그것이 내 영혼에 얼마나 좋은지 말할 수 있습니다. 연결은 불안을 줄이고요. 시간을 내서 꼭 대화하세요. 가상 해피아워를 정해서 연락을 주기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전화나 페이스북의 페이스타임, 구글, 문자, 카카오톡 화상통화 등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요. 잘 모르시면 유튜브에서 유장휴 Zoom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상세히 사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요즘 교수사회에서 인기가 있는 영상회의 툴입니다. 우리 집의 초등학교 꼬맹이 딸은 요즘 외로움을 잘 모르는데요. 일상생활을 비용이 들지 않는 영상통화 모드로 종일 친구들과 떠듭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우리 이 책을 같이 읽어볼까? 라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속한 모임에서도 이번 주에 화상회의를 통해 소모임을 진행합니다. 편하고 쉬운 기술이 우리 곁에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조언은 일상생활을 가능한 한 일관성 있게 유지하라는 조언인데요. 하트씨는 가능한 같은 시간에 기상하고 취침하라고 말합니다. 샤워를 즐기고 집에서 운동하고 밤에 좋아하는 책을 가급적 같은 시간에 꾸준히 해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행동은 작아 보이지만 약간의 평화와 위안을 주어 오래 버틸 수 있게 해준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시니어에게 주는 한 가지 팁은 아침에 일어날 때 바로 일어나지 말고 자신만의 스트레칭을 하라는 점입니다. 40대 후반만 넘어도 오십견 같은 신체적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잦은데요. 특히 스마트폰의 이용으로 거북목 현상도 심각합니다. 아침에 그냥 일어나지 말고 반드시 자신만의 루틴으로 몇 가지 스트레칭을 해보십시오. 천천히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편하게 하고 명상의 시간도 가져보세요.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고 오늘이 주는 의미에 대해 차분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조언은 할 수 없는 것 대신에 제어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메리 알보드 씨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무엇입니까? 최악의 시나리오는 어느 정도인가요? 무엇을 당신이 제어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는 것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라고 진지하게 현실을 점검하라고 말합니다. 메리 알보드 씨는 자기 관리와 건강관리는 제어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말하는데요. 휴식을 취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며 물을 충분히 마시고 손을 철저하게 자주 씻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것을 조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언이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보여지는데요. SLB 채널에서 이전 영상에 소개한 금융 컨설팅 대가가 전해준 노하우에서도 통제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정말 프로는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 자신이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것들을 생각할 수는 있지만 정작 해야 하는 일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조언은 자신을 더 너그럽게 대하라는 조언입니다. 하트 씨는 매일 자신에게 단순하고 따뜻한 말을 하려 노력하세요. 일상의 단순한 즐거움에 감사하세요 라고 말합니다. 일상 속에서 멀티태스킹에 허덕거리지 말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느리고 먹고 쉬는 시간을 가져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미디어 노출을 줄이라는 조언도 있는데요. 둘라카 씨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보를 얻으려 하나 과도하고 부정확한 정보를 통해 오히려 두려움과 불안감이 커진다라고 말합니다. 부정확한 정보를 찾아 그 속에 매몰되지 말고 질병통제센터 CDC, 세계보건기구 WHO, 우리나라의 경우는 질병관리본부와 같은 권위 있는 정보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염병에 대한 불안으로 움츠리고 걱정과 불안이 커지기 쉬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요. 전문 심리치료사들은 우리에게 새로운 소통법, 일관성 있는 일상, 통제 가능한 일에 대한 집중, 좀 더 여유로움, 그리고 정확한 정보 획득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라이프 관점에서 보면 위의 조언을 따르면 건강과 시간에 대해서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현금 흐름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남게 되죠. 미국의 경우 전 국민에게 $1,000 정도를 지급하는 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속사정을 보면 미국 인구의 40%가 당장 급한 돈 400불 정도의 여유도 없다는 현실에 기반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두 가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당장의 현금 흐름이 부족한 계층에 대해서는 사회안전망 차원에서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죠. 만약 상대적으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시니어라면 크게 둘에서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놓고 시뮬레이션 해 보아야 합니다.
낙관적으로 이번 사태가 두세 달 안에 마무리될 것이라고 보고 두세 달의 생활비를 미리 확보한다라는 첫 번째 시나리오를 뜻하고요. 두 번째는 앞으로 길게 5달에서 6달 정도 이 사태가 악화될 수도 있다. 따라서 향후 5, 6개월 소요될 현금 흐름에 대해 철저한 계획을 세워둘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도 뻔한 이야기 같지만 미리 예측하고 마음을 비우고 일상을 보내는 경우와 계획 없이 일희일비하는 것의 차이는 크죠. 각자의 시나리오는 조금은 긴 호흡으로 사태를 바라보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가 조금은 분명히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못해본 책을 읽거나 통화하지 못했던 지인들에게 화상전화를 하거나 스마트폰에 대해 유튜브를 통해 배우거나 새롭게 온라인 기반의 활동 영역을 만들기 위해 블로그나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시작해보거나 홈피트니스나 홈요가를 검색해서 보고 따라하거나 평소 보고 싶던 컨텐츠에 심취해보거나 아니면 더 나은 일거리를 위해 전문 자격증이나 취미에 대해 학습하거나 등 말입니다. 심리치료사가 5가지 말한 5가지 조언을 생각하며 앞으로 지속된 새로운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라이프스타일을 만들고 그 라이프스타일 속에서 감사하고 이러한 일들이 지나간 후 더욱 나은 라이프스타일을 갖춘 그런 시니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